잘 지냈어? 아유, 귀여워. 어휴, 그랬어.
얼굴 좋아졌네? 요새 좋은 거 먹나 봐?
다이아널 엑소지. 요즘은 특별히 유기농으로.
어? 근데 그건 뭐야?
<laughs> 이거? 엑소 액상인데 외출할 때 완전 편해. 집에서 엑소 먹으면 밖에서도 엑소 액상인 거 모르냐?
어, 괜찮다. 근데 넌 왜 그래? 무슨 고민 있어? 나 실은 황금변 본 지 꽤 됐어.
아, 나 그래? 황금변은 엑소가 좋다던데.
맞아, 맞아. 그래서 나도 엑소로 바꿨어.
황금변을 위한 임페리얼드림XO.
오늘도 황금변일까?
기대하세요. 황금변 베이비 임페리얼드림XO.